이제 단삼화를 남겨놓고 제대로 급물살을 탄 이영과 도원인데요. 급기야 이영이 언니와 형부 앞에서 결혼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하는 듯 보이죠. 병원에서는 두 사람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간식을 먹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영은 비행기 놀이라도 하듯 장난치며 도원에게 먹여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도원인데요. 정말 그동안 어떻게 참았나 싶죠. 두 사람은 카풀을 통해 데이트를 하는 듯 보이는데요. 이영이 도원 쪽으로 몸을 기울이며 귀를 향해 손을 갖다 대는 모습으로 보아 사랑해라는 말을 해달라고 하는 듯 보입니다. 아마도 십 화에서는 이런 설레임 포인트가 많을 듯 보이죠. 그런데 과연 두 사람은 언니와 형부한테 사귄다는 말을 할까요? 이영은 현재 언니가 임신 준비 중이라 당분간 말하지 말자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영의 몸과 행동은 따로 노는 듯 보입니다. 이런 이영 행동으로 보아 언니가 먼저 눈치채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고편에서는 이영이 결혼 얘기를 하자 누가 있냐며 언니가 상당한 관심을 보이죠. 이어서 혹시 병원 사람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이 상황에 놀란 도원이 이영 쪽으로 살금살금 기어가는 모습은 정말 귀여웠습니다. 언니는 이영이 알려주지 않자 도원한테 물어볼 텐데요. 혹시 이영이 병원에 만나는 사람이 있냐고 말이죠. 그런데 모두가 알다시피 도원이 거짓말을 잘하는 캐릭터가 아닌데요. 도원은 당황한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얼버무리며 자리를 피하지 않을까 싶죠. 언니는 자신들이 없는 삼 일 동안 두 사람 분위기가 묘하게 변한 걸 눈치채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추궁당하던 이영이 실토를 하지 않을까 싶죠. 언니는 갑작스런 두 사람 관계에 입을 다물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이내 너무나 기뻐하죠. 언니 입장에서 도원은 너무나 탐나는 사람인데요. 게다가 병원을 열심히 다니고 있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마음을 다잡지 못하고 있는 이영이죠. 이영 마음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은 도원뿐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언니와 형부는 두 사람을 축하해주지 않을까 싶죠. 이영도 이제 동기들을 찐친구라 생각하는 듯 보이는데요. 예고 영상에서는 동기들에게는 말해야 하는 거 아닌가 고민하고 있죠. 퇴근하는 길에 이영이 누군가로부터 문자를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동기들이 누구냐며 이영 폰을 보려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미 이영은 동기들에게 한 번의 큰 상처를 준 경험이 있죠. 물론 당시는 빚만 갚으면 그만두려는 생각으로 다녔기에 동기들에게 일부러 마음을 주지 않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언니와 톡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동기들은 함께 일하는 사람일 뿐 친구가 아니라고 말해 큰 상처를 줬습니다. 구화에서 명은원으로 인해 열이 받은 이영은 사직서를 작성했는데요. 더 이상 이런 갑질을 당하면서 다니고 싶지 않다는 이유였죠. 물론 일부 과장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마 현실에서는 이보다 더 심한 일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비단 병원뿐 아니라 일반 사기업에서도 마찬가지이죠. 이 장면을 목격한 남경은 그 자리에서 사직서를 찢어버렸는데요. 이영이라면 사직서를 제출하고도 남을 캐릭터이기 때문이죠. 더 이상 병원에 아무 미련이 없다는 이영 말에 남경은 연말에 보너스가 나온다며 그를 꼬시는데요. 빚을 갚아야 하는 이영이기에 결국 보너스로 타협을 하게 됩니다. 참을인자 세 번이면 위험한 상황도 넘길 수 있다고 했는데요. 남경에게 속상했던 이야기를 털어놓고 자신을 말려주는 동기가 있어 행복한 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드라마가 끝나기 전 두 사람은 모두에게 결혼 선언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쩌면 언니 집에서 더부살이를 끝내고 도원과 신혼집을 보러 다니는 장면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죠. 사실 이영이야 빚이 있지만 도원이라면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게다가 모아둔 돈도 있을 것이고 말이죠. 도원은 이영이 누구보다 부유하게 살았다는 걸 알기에 이 상황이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집만큼이라도 자신 집에서 편안하게 살게 해주고 싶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신혼집 상상만으로도 설레이죠. 여기에 또 한 커플 탄생이 예고되었는데요. 바로 사비와 제일 커플입니다. 알고 보니 사비가 하이보이즈 팬인 것으로 드러났죠. 다같이 노래방에 간 날 제일은 자신곡을 안무와 함께 열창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화장실에 다녀오던 사비가 이 모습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제일 안무에 동참했습니다. 두 사람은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곡을 마무리했죠. 예고편 영상에서 사비는 업무 실수로 인해 성격이 포악하기로 유명한 조준모 교수에게 혼이 났는데요. 우울한 사비를 위로해주는 건 제일이죠. 낮 시간에 우울할 때는 이곳으로 오고 밤에 우울할 때는 그곳에 가라고 했는데요. 아마도 우울하고 속상할 땐 노래방이 최고라고 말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자신이 언제든 함께 가줄 수 있음을 의미하죠. 사비는 에이아이형 인간으로 그 누구에게도 공감이 어려운 캐릭터인데요. 하지만 전공의 생활을 하면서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이 보이죠. 구화에서는 명은원이 등장하는 장면을 제외하면 훈훈하고 따뜻한 장면이 많았었는데요. 특히 구도원이 속상한 제일을 위로해주는 장면은 탑이었죠. 직장에 구도원 같은 선배가 있으면 얼마나 따뜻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구도원 또한 제일에게서 자신 모습을 보는 듯한데요. 너무 잘해주기만 하면 호구가 된다는 것이죠. 이는 명은원한테 논문을 뺏기면서도 한마디도 못한 자신을 빗대어 한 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일은 인턴 동훈으로 인해 엄청난 상처를 받았는데요. 자신이 인턴 과정을 거쳤기에 그 과정을 밟는 인턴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공감하고 있죠. 그래서 누구나 익숙해지는 과정이 있기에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동훈이 자신이 내린 업무 지시를 잊어버리거나 실수를 했을 때 절대 화를 내는 법이 없었는데요. 다음에 잘하면 된다며 자신이 마무리를 해줬죠. 그런데 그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제일은 자신의 롤모델인 기은미 선생님으로부터 배운 모습을 후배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동훈은 이런 제일의 마음을 악용했던 것입니다. 도원과 함께 식사를 하러 구내 식당에 갔던 제일은 동훈이 자신 뒷담화를 하는 상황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는 동료에게 자신이 실수를 하거나 업무 누락을 해도 자신을 전혀 혼내지 않는다고 말하죠. 게다가 자신이 해놓지 않은 일은 제일이 스스로 알아서 한다며 그를 바보 취급하는 멘트까지 이어갑니다. 더 이상 듣고 있기 어려웠던 도원은 차마 끼어들지는 못하고 이름만 물어보고 가는데요. 결국 그는 제일의 호의를 철저하게 악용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가 했던 일부는 실수로 누락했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는 고의가 함께 존재했던 것이죠. 제일은 은미 테레사를 꿈꿨지만 그에게 돌아온 건 호구였습니다. 도원은 제일에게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감싸주고 처리해주는 것이 좋은 건 아니라고 말하는데요. 정확하게 지적해주고 알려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병원에서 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